여러분, 부동산 경매 투자하고 싶었지만 돈이 많이 들 것 같아서 어려울 것 같아서 못하셨죠? 부동산 경매의 경우 부동산을 사는 것이기 때문에 큰 돈이 필요하겠구나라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뿐만 아니라 부동산 경매의 이미지가 살고 있는 사람들을 내보내야 된다라는 부분 때문에 난 어려워, 못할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이 상가는 제가 공매를 통해서 친구와 공동 투자한 상가인데요. 보시면 구미 시내인 원평동에 있는 90평 상가고요. 감정가가 6억 7천, 최저가가 3억 3천인데 제가 최저가인 3억 3천에 구매했던 투자 물건인데요. 이 물건을 구매할 당시 저는 회사 입사 만 1년 차로 이제 막 학자금 대출 상환이 끝나 통장에는 0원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가를 구매할 수 있었던 이유는 대출을 잘 활용했기 때문인데요. 3억 3천 중 80%인 2억 6,400만 원은 담보대출을 받고 20%인 6,600만 원은 신용대출로 투자하였습니다. 100% 대출을 일으켜 투자한 것인데요. 다시 말해 제 수중에는 돈이 전혀 없었습니다. 아파트건 상가건 건물이건 부동산 경매를 활용한다면 무자본으로도 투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부동산 경매를 처음 알았을 때 정말 충격적이었고 머리를 띵하니 맞은 기분이었는데요. 그만큼 매력적인 투자 방법이라는 것이겠죠. 제가 경매를 공부해보고 직접 투자해본 결과 투자금 부족과 잃지 않는 투자를 만족하는 유일한 투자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저처럼 평범한 사람도 공부를 하고 투자까지 성공적으로 했으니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회사 입사 후 만 1년 차에 투자를 시작했는데요. 1년 동안 학자금 대출을 상환하니 제 통장에는 0원, 즉 마이너스에서 무해 상태로 돌아왔습니다. 이러한 현금 제로의 상태에서 3년 동안 90평 상가 한 채를 보유하고 16채의 주택을 단타할 수 있었는데요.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바로 부동산 경매의 특성을 잘 활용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경매를 잘 활용하신다면 평생 돈 버는 방법을 배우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는 회사를 입사할 때 대학교 학자금 생활비 대출 2,100만 원과 자동차 구매를 위한 회사 대출 1,500만 원, 총 3,600만 원의 대출을 안고 회사 생활을 시작했는데요. 항상 돈에 있어 압박을 느껴왔기에 재테크에 대한 고민도 빨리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재테크 공부를 할 때 부동산과 주식 크게 두 개를 고민했었는데요.
제 개인적인 투자 방향은 안전하지만 빠르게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었습니다. 주식의 경우 소액으로도 투자가 가능한 장점이 있지만 투자 방법에 대한 정답을 찾기가 어렵다고 생각했는데요. 결국 우량주에 꾸준하게 투자하는 것만이 유일하게 안전한 투자 방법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하지만 빠르게 부자가 되기는 어렵다고 판단하였는데요. 또한 부동산의 경우에는 큰 돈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동안 고민이 많았습니다. 큰 돈이 들어가는 것도 부담이 되었지만 내가 부동산을 투자해서 돈을 벌 수 있을까, 손해보진 않을까에 대한 고민도 많았는데요. 오랜 기간 나만의 재테크 정답을 찾기 위한 고민을 하였고 우연히 알게 된 부동산 경매를 통해 내가 고민한 모든 부분이 해결되겠구나라는 확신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 저도 처음 부동산 경매를 접하였을 때 무시무시한 소문과 함께 어렵다, 너가 할 수 있겠냐 라는 의심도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 막상 공부해보니 누구나 배울 수 있고 활용할 수 있는 국가에서 보증해주는 아주 좋은 제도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주변 경매 투자자들을 만나보면 40대에서 50대에 시작하신 분들이 대부분이고 경매를 활용해 수익을 얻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경매의 특성을 잘 활용한다면 무자본 투자도 가능한데요. 경매는 시장에 나와 있는 시세보다 저렴하게 낙찰받을 수 있다는 점과 대출이 많이 나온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을 잘 활용하면 무자본으로도 투자가 가능한데요. 경매의 경우 낙찰가의 최대 80% 대출이 가능하며 나머지 20%도 신용대출을 활용한다면 내 현금이 전혀 들어가지 않고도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경매의 경우 시장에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가격보다 저렴하게 낙찰이 가능하기 때문에 대출 또한 일반적으로 매매한 가격보다 높은 비율로 대출이 나오는데요. 대출에서 중요한 LTV, DSR 개념에 대해 잠깐 말씀드리고 갈게요. LTV란 Loan to Value Ratio의 약자로 주택담보대출 시 은행에서 인정해주는 담보의 자산가치 비율을 말하는데요. 통상 비조정지역의 경우 2주택부터는 60% 대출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소유하고 있거나 구매하려는 주택의 시세가 1억이고 LTV가 60%라면 최대 대출 가능 금액은 6천만 원이 됩니다. DSR이란 Debt Service Ratio의 약자로 연소득 대비 전체 금융부채의 원리금, 원금 플러스 이자 상환 비율을 말하며 쉽게 말해 소득 대비 적정 수준의 대출을 해주겠다는 건데요. 현재 1금융권의 DSR 최대 한도는 40%입니다. 쉽게 말해 본인 연봉의 7.5배까지 대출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예를 들어 연봉 3천만 원의 직장인이 은행권에서 대출을 받으면 2억 2,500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다시 대출로 돌아가서 경매의 경우 최대 80%까지 대출이 나온다고 했죠. 왜 그런지 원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2주택부터 아파트 취득 시 LTV 담보대출 비율은 60%라고 말씀드렸죠. 경매의 경우 감정가의 60%와 낙찰가의 80% 중 작은 금액으로 대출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다시 상가투자 매물에 대입해 볼게요. 감정가가 6억 7천, 낙찰가가 3억 3천이었죠. 감정가의 60%는 4억 200인데요. 낙찰가인 3억 3천을 넘었죠. 쉽게 말해 원래 가격보다 저렴하게 샀으니 원래 가격의 60%를 대출해 주겠다는 말인데요. 그래서 경매의 경우 낙찰가의 최대 80%까지 대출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다시 경매 투자로 돌아가서 그렇다면 100% 대출로 부동산을 구입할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일반적으로 투자는 빚내서 하지 말고 내 돈으로 투자해라 라고들 하죠. 이렇게 풀 대출로 투자를 할 수 있는 이유는 낙찰받을 때부터 이미 시세보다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시장에서 1억에 거래되는 아파트를 2천만 원 저렴하게 8천만 원에 낙찰받을 수 있다면 8천만 원 모두 풀대출을 한들 위험 부담이 있을까요? 아파트 시세가 조금 떨어진다 한들, 아파트를 팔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린다 한들 애초에 저렴하게 샀기에 문제가 되지 않는데요. 저는 이러한 경매의 특성을 이용해 3년 동안 16채의 아파트를 단타 투자할 수 있었습니다. 경매 투자의 주의점으로는 경매를 활용해 투자를 하다 보면 낙찰을 받고 싶어 저렴하게 받는 게 아닌 높은 입찰가를 써서 낙찰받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남는 게 없거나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결국 투자의 본질은 저렴하게 사야 한다는 대원칙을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경매의 특성을 활용해 무자본 투자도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되셨으니 이제 경매 공부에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경매 좋은 건 알겠는데 명도하는 게 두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저도 공감하고요. 저도 처음에 부동산 경매에 대해 접하였을 때 명도에 대한 무시무시한 소문을 많이 들었는데요. 하지만 막상 직접 경매 투자해보니 3년 동안 한 건의 상가 투자와 16건의 아파트 단타 투자를 할 동안 소송을 통해 강제 집행까지 갔던 경우는 단 한 건에 불과했습니다.
우리가 뉴스를 통해 보고 듣는 명도에 대한 무시무시한 이야기는 아주 극소수일 뿐인데요. 경매 물건은 한 달에 1만 건씩 쏟아지는데 그 중에서 소수의 몇 건의 자극적인 내용을 뉴스에서 보도하는 것입니다. 결국 임차인이 원하는 것은 이사비를 조금 더 받는 것 뿐이고요. 명도 협상을 적절히 하는 법을 배운다면 큰 어려움 없이 명도를 해나갈 수 있습니다. 결국 명도보다 중요한 것은 물건을 저렴하게 낙찰받는 것인데요. 명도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결되지만 물건을 저렴하게 받지 않거나 매도가 안 된다면 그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명도에 대한 두려움도 해결되었으니 본격적으로 경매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직장인이어서 경매 공부와 경매 입찰할 시간이 없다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저 또한 직장인일 때 투자를 시작했고 퇴근 후 하루 2시간씩 꾸준히 공부하면서 투자를 준비했기에 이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공감하고요. 하지만 투자 시작한 1년 동안 부동산 경매를 활용한 아파트 단타로 연봉의 2배를 벌게 되니 힘들게 공부했던 시간들이 충분히 보상을 받게 되더라고요. 안 그래도 피곤한데 시간을 내는 게 쉽지 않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공부할 시간을 만들어야 하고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인생이 좋아지겠지 라는 막연한 기대는 문제가 있습니다. 조금씩이라도 노력하셔서 인생을 바꿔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혼자이신 분들은 자기 의지만으로도 충분히 공부 시간을 확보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배우자와 충분한 협의를 통해서 가족의 미래를 위해 시간을 확보해야 한다고 설득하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경매 입찰하는 문제의 경우 직장인이어서 휴가 쓰면서 시간을 내야 되는데 여건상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경매장에 내가 꼭 직접 갈 필요는 없습니다. 주변 지인이나 가족들한테 대리 입찰을 부탁해도 될 것이고요. 이 또한 어렵다면 법무사를 통해 대리 입찰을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또한 공매의 경우 경매처럼 입찰장에 직접 가지 않고 인터넷을 이용해서 입찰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한 직장인과 자영업자분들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무리해서 공부하시면 힘들어서 포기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스스로의 동기부여가 확실해질 때 조금씩 시간을 늘려가면서 공부하는 것이 꾸준하게 공부할 수 있는 길입니다. 어차피 투자는 평생 해나가야 하는 것이기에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시면 좀 더 윤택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으실 겁니다.
나는 바빠서 시간이 없다 라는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을 내서 공부를 하고 투자를 해 돈 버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셨으니 여러분도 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앞으로 시간을 어떻게 만들지 방법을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부동산 하락장인데 풀대출로 영끌해서 투자하다가 망하는 거 아니냐 라는 질문도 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하는 부동산 하락장에서도 유일하게 잃지 않는 투자법은 경매를 활용하여 단타 투자를 하는 것인데요. 경매를 활용하면 하락장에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부동산 장기 투자 관점에서 본다면 부동산 하락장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현금을 모으는 게 돈을 버는 일인데요. 하지만 단기 투자 관점에서 본다면 경매는 현재 시장에서 이루어지는 거래보다 저렴하게 매입하여 현 시세에 매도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부동산 경매의 특성을 활용하여 저렴하게 낙찰받아 단기 투자를 한다면 하락장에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올리실 수 있습니다. 단기 투자를 한다면 양도세 걱정을 해야겠죠. 양도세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상세한 영상을 보시고 싶으시면 위 카드에 있는 영상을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매도까지 시간이 소요될 수 있기에 대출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는 현금 흐름 확보는 해두어야겠죠. 대출에 대한 부담이 덜어졌으니 더욱 본격적으로 경매 공부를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경매하다가 주변에서 손해봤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건 왜 그런 거냐 물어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경매 투자도 잃을 수 있습니다. 제가 경매 투자는 잃지 않는 투자라고 말씀드렸던 것은 적절한 투자 물건을 선정하고 저렴하게 낙찰받았을 때입니다. 경매 투자로 인해 손해보는 경우는 권리 분석을 잘못했거나 시세 파악을 잘못하여 낙찰가를 잘못 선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경매 자체가 누가 강요해서 입찰을 하는 것이 아니고 내 스스로 판단하여 물건을 선정하고 적절한 입찰가를 산정하기 때문에 스스로 잘 판단해야 할 것입니다. 경매는 부동산 투자하는 방법 중 하나이며 부동산 투자의 본질은 좋은 투자 물건을 찾을 수 있는 눈을 길러야 한다는 것인데요. 좋은 물건이란 저렴하게 사서 매도가 가능한 물건을 말합니다. 경매에서 주의할 점을 알았으니 이제 경매 공부를 해서 수익을 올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경매 좋은 건 알겠는데 어떻게 시작해야 되냐 라는 질문도 하실 것 같은데요. 먼저 인터넷 검색으로 가볍게 경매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다음 베스트셀러 위주로 책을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확신이 어느 정도 드셨다면 경매 강의도 들어보면서 감을 익혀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돈 내고 강의만 듣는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은 아니고요. 나에게 맞는 강의를 잘 찾아 들어야 하고요. 또한 배운 것을 실행에 옮겨야 할 것입니다. 100번 보는 것보다 한 번 실행해 보는 것이 낫다라는 말처럼요. 부동산 투자는 액수가 크기 때문에 잘 못하면 돈을 잃거나 시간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공부하고 시작해도 늦지 않는다는 점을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부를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알았으니 이제 공부 계획 및 투자 계획을 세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경매를 활용해 어떻게 수익을 내실지 완벽하게 이해하셨을 거예요. 지금 당장 수중에 돈이 없을지라도 무자본 투자가 가능한 경매 투자를 이용해 수익을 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돈 버는 정보 준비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뒤에 나오는 추천 영상을 보시면 경매를 활용한 부동산 단타 투자의 가장 큰 걱정인 양도세를 해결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김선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